좀 들어오시기 전까지는 좀 가볍게 그냥 설렁설렁 봐보죠. 메디톡스. 이거는 제가 교육으로 진짜 많이 쓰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. 갭 교육할 때 많이 쓰는 종목인데, 메디톡스는 얘는 갭자리 하나는 기똥차게 잘 메꿔요. 보면은 갭하락하면 어떻게든 갭자리를 메꾸고 죽어요. 갭상승하면 뭔 짓을 해도든 갭상승 자리를 메꿔요. 갭상승하면 갭자리 무조건 메꾸고. 그런 거 아셨으면은 메디톡스는 사실 이 갭자리 메꿨을 때 이미 이거는 인사 세게 받고 나왔어야 됐는데, 이거를 뭐 어떻게 제가 살려드릴 방법이 있을까요? 기도하는 거 말고는. 차라리 그냥 갭하락 나오기를 기도하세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갭하락 한번 세게 나오는 거를 기도하면 이렇게 뭐 갭하락 나와야 그럼 이제 그 아래로 평단가 맞춰서 탈출하는 거지. 뭐 지금 당장 제가 이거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화이팅밖에 없네요. 실제로 메디톡스도 갭자리를 노리고 먹고 나온 적이 있는 종목이에요. 그때 예전 체스카지노가 이 갭자리 노리고 들어갔었던 걸 거예요. 이건가? 이건가? 여튼 갭자리 노리고 체스카지노 들어갔던 적이 있던 종목이어서 아는데, 그러니까 종목의 먼저 성격부터 좀 파악을 하세요. 그러면 이런 거는 지금 빠진다고 막, 그럼 빠지면 두 가지죠. 뭐 어차피 손절할 거 할 수 있었으면 이미 옛적에 했겠죠. 근데 지금 손절 못하고 있다라는 거는 손실폭이 커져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는 건데, 그렇다고 해서 막 당황해가지고 막 그냥 콸콸콸 물 붓다가 시장 진짜 크게 빠지면 아무것도 못하고 박살날 수 있으니까 그냥 갭자리 내가 진짜 손절 못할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종목이든 간에 A든 B든 C든 어떤 종목이든 손절 못할 것 같다 하면은 그냥 갭하락 나오기를 기도하세요. 근데 계단식 하락 나오면 지옥이죠. 차라리 그냥 갭하락 한 번만 나와라. 그냥 어차피 나 이거 손절 못할 거고 기다릴 건데 갭하락 한 번만 나오면 내가 그 자리에다가 평단 맞추고 기다릴게. 약간 이런 생각으로 하세요. 할 수 없죠 뭐.
아마 메디톡스를 오늘 하루 1천 날아갔네요. 그러니까 메디톡스가 지금 10% 빠졌다고 1000 더 빠질 정도면 여기 엄청 과비중인데 아마 분명히 빠진다고 계속 추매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첫 진입부터 1억 탁 담고 그냥 기다리시진 않았을 것 같은데.
아마 그냥 이런 거일수록 뇌동매매하면 안 돼요. 차라리.
사실 메디톡스 살 바에는 휴젤이 나았죠. 어쨌든 뭐 이미 지나간 거 가지고 계속 해봐야 마음만 아파지니까 내가 추매할 돈은 있어야 될 거예요. 최소한. 항상 제가 종목을 말씀드릴 때 그런 거예요. 내가 종목에 어느 정도가 적정 비중이냐면 진짜 아무리 못해도 내가 이 종목을 1배수할 돈은 현금이 항상 계좌에 있어야 돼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 계좌에 가장 큰 비중인 종목을 1배수 할 만큼의 현금을 내가 가지고 있느냐, 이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진짜 만에 하나 갑자기 개파락이 나오거나 시장이 확 박살났을 때 내가 1배수 추매할 돈이 있으면 어떻게든 먹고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막 개파락 나오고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추매할 돈이 없어. 추매를 했는데 평단가 조절이 안 돼. 마이너스 막 13%에서 추매했는데 마이너스 11% 막 이렇게 돼요. 그럼 추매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평단가를 확 조절하기 위해서 추매를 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선 1배수, 2배수 막 이렇게 추매를 한단 말이에요. 내가 1,000만 원 산 종목에 50만 원, 60만 원 야금야금 물 줘봐야 평단가 조절 어차피 안 됩니다. 그거 추매할 바에 안 하는 게 나아요. 자연과환경은 내일 갭 뜨잖아요. 자연과환경도 주봉 차트가 좋았네. 121선 위로 올라갔었네. 제가 그때 코아스랑 자연과환경을 두 개를 아마 같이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근데 코아스가 먼저 갔죠. 코아스가 이렇게 폭주해서 올라갔고 오늘 자연과환경이 시간외로 상을 들어갔더라고요. 내일 갭 뜨잖아요. 그러면은 내일 시초가 잘 봐요. 갭 뜨는 자리가 1575원. 요 부분이네요. 자, 항상 윗꼬리 뺐던 이 가격대 부분이기 때문에 시초가 깨지면 그냥 전량 익절이에요. 분할 매도죠. 가지고 계신 분들은. 신규 진입하려고 하지 마요. 제발. 갭 뜬 종목 신규 진입하고 물린 다음에 막 진짜 그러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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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두지 않을 테다. 진짜로. 알티캐스트 빨리 똘기방 알티캐스트. 진짜 이거 이제 이거 진짜 이제 막 이제 물렸다 나는 이거 막 이런 말 하면은 이것도 안 돼요 진짜. 오늘 신호도 다 줬어요.
진짜 이거는 진짜 여럿 살렸다고 봅니다. 진짜 저 이거. 저는 부끄러움 없어. 나 분명 이걸로 여럿 살렸어. 추매 구간 완벽했고 2200원 아래로 평단 맞춰놓으라고 했기 때문에 2200원 아래로 평단만 낮춰놨으면 이거 무조건 먹었죠. 근데 또 그 와중에 안 팔고 오기 부려갖고 딱 이렇게 돼가지고 나한테 개인톡 보내봐요 한번 진짜. 나한테 개인톡으로 사실 체스님 제가 그때 업무 중이어 바빠갖고 못 팔았어요. 한번 해봐 진짜. 진짜 해봐 진짜. 한 번만 해봐 진짜. 한 명만 걸려봐. 진짜 분명히 있어. 난 알아. 아유, 바른님 감사합니다. 진짜 상현님 자방은 다 익절. 그럴 것 같죠? 그럴 것 같죠? 이제 나한테 개인톡 곧 온다. 없을 것 같지? 있어 분명히. 있어 분명히 있어. 이거 분명히 이제 만약 여기서 아래로 빠지지? <laughs> 그럼 나한테 개인톡 보낸다. 아, 체스님 저기 사실 그때 제가 바빠서. 소민님 감사합니다. 갑자기 왜 갑자기 왜 이렇게 큰 돈을, 아이고, 아이고, 이게, 아이고. 아니, 근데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근데 이러면 안 돼요. 오늘 장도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은 자본주의의 체스가 아닙니다. 그걸로 여러분들, 아, 알티캐스트요. 아, 예, 예. 그렇다면야, 뭐. 아, 그렇다면야. 아, 개인톡 보내려고 미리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